아무도 찍을 사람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카메라가 없습니다. 뭐 이런 팀이 다 있습니까? 뭐 이런 감독이 다 있습니까? 왜 저를 이렇게 구렁텅이에 몰아넣습니까? 이제 저는 여기서 영화를 못 찍고 한국에 돌아간다고 한들 방송국에서 저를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사표를 내고 왔는데 하나님 여기서 저를 이렇게 망가뜨리면 어떡하십니까? 얼마나 그 봉고차 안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한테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물론 뒤에 스태프들이 있기 때문에 소리내서 울 수는 없었지만은 그렇게 한참 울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 바보 같은 놈이 이렇게 이스라엘로 영화 찍으러 올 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여기서 섭외했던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심지어는 장비까지 압수를 당하니까 이제서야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구나. 이제서야 내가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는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난 십오 년 동안 이스라엘을 서른 번씩 왔다 갔다 했죠. 이십오 년 동안 방송국에서 일을 했죠. 이 구십 분짜리 영화를 만드는 것을 정말 저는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방송국에서 배운 노하우와 경력과 그런 것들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이스라엘 서른 번씩 왔다 갔다 했으면 이스라엘 예루살렘 골목골목길을 모르는 데가 없습니다. 저는 예루살렘에 있는 구멍가게가 어느 구멍가게가 더 가격이 싼지까지 알 정도예요. 나중에 제가 나이 먹어서 방송국에서 잘리면 예루살렘에 가서 택배기사를 할까, 택시기사를 할까, 아니면 이스라엘 군인들 예비군 통지서를 돌릴까, 이렇게 고민할 정도로 이스라엘 구석구석 모르는 데가 없는데, 제가 이 영화를 만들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을 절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귀 기울이지 않았고 제 머리와 제 능력과 제 아이디어로만 이 영화를 만들려고 했었던 겁니다. 성경책을 들여다보기보다는 인터넷을 들여다보면서 자료 검색에 더 열심히 했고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전화통 붙잡고 사람 섭외하는 데 더 바빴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영화를 어떻게 만들고 싶어 하시는지 하나님의 그 예민한 음성을, 그 세미한 음성을 제가 주의 깊게 들으려고 노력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게 이 영화를 제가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제 머리로 만들려고 하니까 결국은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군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하려고 했던 모든 프로그램, 모든 계획들, 모든 프로젝트, 모든 시스템 다 제 손으로 코드를 뽑아버리겠습니다. 컴퓨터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파워를 키시고 하나님의 프로그램대로 운용해 주시고 저는 하나님의 프로그램을 이끌어가는 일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하나님이 시키고자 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제서야 그런 기도가 나왔어요. 숙소에 돌아갔습니다. 오 일 뒤에 공항에서 연락이 왔어요. 모든 장비가 보안 검색이 끝났으니 찾아가라고요. 스태프들이 신이 나가지고 공항으로 가방을 찾으러 갔는데 한참 뒤에 돌아오는데 얼굴이 막 울그락불그락해요. 저 왜 그러니 했더니 감독님 이것 좀 보십시오 하면서 가방을 흔들어 보이는데 가방 속이 덜그럭덜그럭해요. 이 친구들이 이스라엘 이 보안 검색하는 친구들이 장비를 다 분해할 줄은 알았지 조립할 줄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방바닥에다 그걸 쏟아놓고 그때부터 스태프들이 조립하기 시작을 하는데 세 시간 만에 다 조립을 했어요. 그 중에 카메라 감독이 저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감독님 이제 카메라 조립 다 됐습니다. 내일부터 못 찍을 겁니까? 찍을 게 없죠. 제가 너무나 찍을 게 없어서 당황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모습을 보고 싶어서 아마 스태프들이 저한테 일부러 더 골탕을 먹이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오 일 동안 제가 하나님한테 철저하게 회개하고 기도하는 그 시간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스태프들이 방 안에서 담배를 피는데 제가 전 같았으면 이놈들이 기독교 영화 찍으러 와서 어디서 담배를 피냐고 혼내고 내쫓고 막 그랬을 텐데 워낙 제가 지은 죄가 많으니까 이제 스태프들한테 말을 못해서 제가 오히려 밖으로 나왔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놀이터가 있는데 놀이터에 벤치에 앉아가지고 계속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하는 제 모습이 얼마나 불쌍해 보이고 머리는 못 감아가지고 다 이제 까치집을 졌죠. 면도도 못했죠. 반바지 입고 나왔죠. 누가 봐도 영락없는 노숙자에다가 불법 체류자 모습이에요. 그때 하필이면 제 옆에 벤치에 어떤 이스라엘 남자분이 와서 앉더니 죄송하지만 이스라엘에 일하러 오셨습니까? 아마도 제가 불법 체류자라면은 신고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일하러 이스라엘에 온 게 아니라 영화 찍으러 왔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영화를 찍으러 이스라엘에 왔습니까? 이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내가 구체적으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지도 않고 제가 왜 그랬는지 그 사람한테 모든 이야기를 다 털어놔 버렸어요. 저는 기독교 영화 찍으러 왔고요. 우리가 예정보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삼 주 늦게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사람들이 도망가고 섭외했던 사람들이 연락이 안 됩니다. 심지어는 공항에서 장비까지 빼앗겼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제 얘기를 다 듣고 혹시 나중에 장비가 다 도착이 되면 제가 도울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저한테 연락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아저씨가 뭔데 저를 도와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바로 당신이 그렇게 찾는 메시아닉 주입니다. 그래. 그러면서 전화번호를 하나 적어주시더라고요. 그 전화번호를 제가 얼마나 애지중지 소중하게 가지고 있었는지 카메라 감독한테 쫙 보이면서 야 이놈아 내가 오 일 동안 그냥 있었던 게 아니라 섭외를 해놨다. 그래서 그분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우리 카메라가 도착이 됐습니다. 이제 당신 인터뷰해도 되겠습니까? 되게 오라 그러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열 시에 그 집에 찾아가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의 소파에 앉혀놓고 나서 카메라 다리를 세워놓고 인터뷰하기 시작해요. 이스라엘에서 예수 믿는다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핍박을 많이 당하셨다는데 그 얘기 좀 해주시죠. 이렇게 질문하니까 이분이 대답도 하기 전에 벌써 눈에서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말도 마십시오. 제가 어느 날 골목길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정통 유대인이 두 명이 앞으로 가로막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무서워서 뒤로 돌아섰더니 이번에 세 사람이 또 가로막아서 못 가게 하더라고요. 그 사람들 피해서 머리를 숙여서 지나가려고 그랬더니 저를 떠밀어서 등에 부딪혔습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잠깐만요. 지금 저는 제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는 것보다도 저와 함께 있었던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과 인터뷰를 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그 사람은 넘어지면서 돌멩이 맞아서 뒤통수를 터졌는데 그 사람 인터뷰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러더니 갑자기 자기가 핸드폰으로 그분한테 전화를 해요. 너 지금 어디 있니? 한국에서 이런 영화 찍으러 왔는데 나보다도 네가 인터뷰해야 될 것 같으니까 빨리 집으로 가라. 제가 집으로 보냈거든요. 빨리 여러분들도 그 사람 집으로 가보십시오. 그 사람 집에 갔습니다. 갔더니 아이고, 저는 뭐 여기 뒤통수 맞았는데 혹만 잠깐 나고 별거 아닙니다. 저보다도 다른 사람을 소개시켜드리죠. 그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돌멩이로 앞에 맞았습니다. 열다섯 바늘을 꼬맸습니다. 그 사람 집에 가보십시오. 그 사람 집에 갔습니다. 초인종 눌렀더니 문을 열어주는데 얼굴에 절반이 시커멓게 멍들었어요. 얼마나 아프셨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씩 웃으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시커멓게 멍든 멍이 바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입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거는 세월이 가면 다 나았으니까 괜찮습니다. 이거보다도 더 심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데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돌멩이를 던지고 화염병을 던져.
You and your fucking Jesus to kiss my ass, okay? Go away. We killed Jesus, we brought it. Where are you? This is my land. God gave it to me. Fuck you.
저렇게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폭탄을 온몸으로 맞아야 했던 저 열여섯 살짜리 아들은 제가 아무리 한국에서 이스라엘을 그동안 오랫동안 다니고 이스라엘에 아는 사람이 많이 생겼다 하더라도 절대로 알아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준비를 해놓고 계셨는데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고 들을 생각조차 안 하고 저 잘난 맛으로 영화를 만들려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야, 이 바보 같은 놈아, 여기다가 파이프를 박고 펌프질을 해야 물이 솟아나오는데 너는 왜 엄한 데다가 바위 덩어리에다가 파이프를 박고 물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니? 이렇게 하셨, 답답해 하셨을 것이다. 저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나는 왜 그동안 엄한 데서 엉뚱한 곳에서 사람을 찾았을까? 저는 이런 사람들을 절대로 제 능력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잠자던 그 숙소에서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밖으로 나왔더니 안개가 자욱하게 꼈어요. 야, 이스라엘을 내가 그렇게 여러 번 왔지만 이렇게도 한 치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자욱한 안개는 처음 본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개를 찍자. 그냥 아직도 잠자고 있는 카메라 감독을 막 깨웠습니다. 나와 함께 밖으로 나가서 이 안개를 찍자. 그리고 제가 차를 타고 운전을 했습니다. 카메라 감독을 옆에 태웠어요. 그럼 저희 숙소에서부터 약 일 분 거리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저희 숙소 바로 뒷산인데 뒷산에 가서 카메라 다리를 세워놓고 이제부터 안개가 걷히는 장면을 찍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요, 카메라를 한 시간 동안 그대로 세워놓고 건들면 안 돼요. 그래야 나중에 안개가 막 빠르게 걷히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걸 찍고 있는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제 등 뒤로 그 숲속으로 그 새벽에 사람들이 들어가요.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열 사람, 스무 사람 계속 끊임없이 새벽에 숲속으로 들어가요. 아니, 이 새벽에 숲속으로 사람들이 왜 들어가지? 카메라 감독 보고 너 여기 좀 있어봐. 내가 저 사람들한테 따라가 볼게. 따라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들어갔는데 겉으로 보기엔 그냥 평범한 숲이었는데 안으로 들어가니까 숲 안쪽에는 넓은 잔디밭이 있었고 그 잔디밭 끝에는 무대가 만들어져 있어요. 무대 위에는 드럼과 악기와 키보드 이런 것들이 쫙 세팅이 되어 있고 무대 앞에는 수백 개의 의자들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옆구리에다 기관총을 차고 사복 경호원인 것 같은 사람이 몇 사람이 왔다 갔다 해요. 아, 오늘 여기서 행사가 있나 보다. 그럼 우리가 빨리 카메라를 치고 딴 데 가서 찍어야지. 돌아서서 가려고 그러는데 제가 의자 맨 뒤에서 아주 중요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테이블 위에 수백 개의 성찬잔이 세팅이 돼 있어요. 어, 여기서 무슨 행사가 있지? 아직도 의자 정리를 하고 있는 어떤 이스라엘 사람한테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오늘 이 숲속에서 무슨 행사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저를 씩 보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 새벽에 이 숲속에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뜻깊고 의미 있는 행사가 진행될 겁니다. 그게 뭔데요?
이스라엘이 건국된 이후로 처음으로 이스라엘에 있는 전국에 있는 모든 Messianic Jew들이 오늘 이 숲속에 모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라서 그럼 죄송하지만 제가 그 장면을 찍어도 되겠습니까? 당신이 뭔데 찍으려고 합니까? 저는 한국에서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기독교 다큐멘터리를 찍으려고 여기 왔습니다. 공교롭게도 우리가 찍으려고 하는 영화 제목이 회복입니다. Messianic Jew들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서 Messianic Jew들이 다 모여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한다는데 이거 안 찍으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씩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저희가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이스라엘 전국에 있는 Messianic Jew 공동체에다가 이메일을 보내고 공지사항을 볼 때 절대로 그 누구도 카메라를 갖고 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절대로 오늘 행사를 기록으로 남기지 않기 위해서죠.